안녕하세요. 예, 이 시간은 유산소 운동, 예, 전신 운동을 저와 함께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우리 다리 운동을 많이 할 건데요. 발동작을 여러 가지로 씀으로 인해서 좀 더 뇌를 활성화시킬 수 있고요. 또 다리에 힘도 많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준비 운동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 다리는 어깨 넓이 벌려주시고 허리 쭉 펴주시고, 자, 호흡을 충분히 들이셨다가 후 하고 내주, 내쉽니다. 네, 들이쉬고 <clears throat> 내쉽니다. 코로 들이쉽니다. 입으로 후 내쉽니다. 코로 들이쉬고 네, 내쉽니다. 자, 팔을 앞으로 쭉 해서 반대쪽, 자, 어깨를 한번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들어 풀어주시고요. 자, 왼팔을 오른쪽으로 보내주시고, 자, 왼쪽 어깨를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넷, 후. 한 번 더 어깨 늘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대로, 그대로 후. 왼손 오른쪽에 보내주시고 왼쪽 어깨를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들어 후. 자, 들어 옆으로 옆구리 쭉 내려주고 들어 팔 네 번 합니다. 둘, 셋, 넷, 넷, 에. 자, 왼팔 귀 옆에 붙도록 쭉 당겨서 옆구리 당겨줍니다. 둘, 셋, 넷, 에. 그대로 골반을 돌려보세요. 둘, 셋, 넷, 에. 반대로 돌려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둘, 셋, 넷, 에. 자, 허리를 쭉 펴고 워킹 둘 여덟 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발은 오른발, 왼발 계속 움직이면서 다리를 앞으로, 그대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앞에 벌려주고 제자리 모아줍니다. 계속 발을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걷는 것처럼 계속 움직여주는 거예요. 네, 앞에 다리 벌리면서 걸어주고 모아주고 걸어준다. 둘, 걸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앞에 다리 벌리면서 그 다음에 발을 모아주면서 계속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걷기 운동처럼 하면서 계속 움직여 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일곱, 둘, 셋, 넷, 여덟, 둘, 셋, 넷, 아홉, 둘, 셋, 넷, 열.
셋, 넷. 들어 다리를 이렇게 벌려서 자, 엉덩이를 천천히 밀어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빠르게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한 번 더 워킹 걸으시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리 벌리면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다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일곱, 둘, 셋, 넷, 여덟, 둘, 셋, 넷, 아홉, 둘, 셋, 넷, 열, 셋, 넷. 엉덩이 빼딱 빼딱 해줍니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빠르게 하나, 둘. 자, 손도 앞에 이렇게 한번 흔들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이대로 발을 다음 동작 앞에, 자, 왼 앞에 오른발 앞에 놓고, 왼발 그대로 제자리 놓고, 왼발 옆에 놓고, 왼발 제자리. 자, 오른발만 앞에 찍고 옆에 찍습니다. 왼발은 그대로 들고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아, 옆에, 둘, 옆에, 셋, 옆에, 넷, 옆에, 다섯, 옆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그대로 엉덩이 빼딱 빼딱 해줍니다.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빠르게 흔들어 주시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왼발 앞에 옆에 놓겠습니다. 자, 오른발은 그 제자리에 들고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옆에, 둘, 둘, 셋, 넷, 셋, 둘, 넷, 넷, 둘, 셋, 넷, 다섯, 넷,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자, 엉덩이 빼딱빼딱 해서 해줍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발 앞에 옆에 찍기 한 번 더 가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아, 옆에, 둘, 옆에, 네, 발을 계속 움직여준다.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자, 빠르게 흔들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왼발 가도록 합니다. 앞에, 옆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쌍둥이 옆으로 베스트 해줍니다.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자, 빠르게 움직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조금 자, 체온이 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쭉 들으셨다가 후 하고 내주시고요. 자, 들이셨다가 내쉬면서 후. 네, 들이쉬고 후, 들이쉬고 후. 자, 다음 발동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발을 옆에 놓으시고요. 하나, 왼발 놓고, 자, 제자리 발 모으면서 다다다 해줍니다. 다다다. 자, 왼발 옆에, 옆에 놓고 다다다. 오른발, 왼발 다다다. 왼발, 오른발 다다다. 오른발, 왼발 다다다. 왼발, 오른발 다다다. 놓고, 놓고 다다다. 왼발, 오른발 다다다. 오른발, 왼발 다다다. 왼발, 오른발 다다다. 자, 요번에 옆으로 갔다가 다다다 하셨잖아요. 이번에는 몸을 살짝 틀어서, 자, 오른발을 왼쪽 사이드 앞에다가 놓습니다. 발동작 그대로 똑같이 하겠습니다. 놓고 다다다. 자, 왼발을 오른쪽 사이드 앞에 살짝 놓습니다. 놓고 들고 다다다. 자, 오른발 왼쪽에 놓고 내리고 다다다. 왼발 오른발 다다다. 오른발 왼발 다다다. 왼발 오른발 다다. 몸을 틀어주면서 다다다. 발 오른발 다다다. 오른발 왼발 다다다. 자, 옆에 찍고 다다다. 사이드 놓고 다다다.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발부터 하겠습니다. 자, 신나게 발을 많이 움직여 주겠습니다. 시작. 오른발 놓고 다다다. 왼발 놓고 다다다. 셋, 둘, 다다다. 넷, 둘, 다다다. 다섯, 둘, 여섯, 둘, 다다다, 일곱, 둘, 다다다, 여덟, 둘, 다 앞에 사이드로 둘, 다 몸을 털어주면서 다다다, 셋, 둘, 다다, 넷, 둘, 다다다, 다섯, 둘, 다다다, 여섯, 둘, 다다다, 일곱, 둘, 다다다, 여덟, 둘, 다다다, 다다다 이렇게 계속 발을 움직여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그죠? 하나, 둘, 셋. 자, 옆에 찍고 왼발 놓고 다다다. 자, 왼발 옆에 오른발 그대로 놓고 다다다. 발을 앞에 살짝 사이드로 놓으면서 놓고 왼발 놓고 다다다. 왼발 오른쪽에 놓고 들고 다다다. 왼발 오른발 다다. 발 오른발 다다다. 자, 옆 찍고 다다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팔을 자, 흔들면서 하겠습니다. 시작. 넣고 들고 다다다, 둘, 둘, 다다다, 셋, 둘, 다다다, 넷, 둘, 다다다, 다섯, 둘, 다다다, 여섯, 둘, 다다다, 일곱, 둘, 다다다, 여덟, 둘. 앞에 사이드로 하나, 둘, 다다다, 둘, 둘, 다다다, 셋, 둘, 다다다, 넷, 둘, 다다다, 다섯, 둘, 다다다, 여섯, 둘, 다다다, 일곱, 둘, 다다다, 여덟, 둘, 다다다. 자, 위로 한번 쭉 올리겠습니다. 그대로 옆에 내려주시고 호흡 조절 한번 해주세요. 후. 자, 들이셨다가 후 내쉬고, 네, 들이쉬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들이쉬고 내쉬고 셋, 넷, 들이쉬고 내쉬고 셋, 넷. 자, 늘 이번에는 옆으로 발을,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두 번씩 하고 모시는데 팔을 흔들면서 둘, 셋, 넷. 신나게. 자, 옆으로 두 번 가서 네 박자의 손뼉. 옆으로 두 번 가서 네 박자의 손뼉 쳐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신나게 팔 흔들고 셋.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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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발 두 번씩 가고 모으시는데요. 손동작이 바뀌어요. 자, 오른쪽 두 번 돌리고 왼쪽 두 번 돌리고, 네, 두 손 같이 둥글게 둥글게. 자, 옆으로 두 번씩 하고 모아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왼쪽 두 번, 두 손 같이 왼쪽으로 오른쪽 옆으로 두 번, 왼쪽으로 두 손 같이 하나, 둘, 셋. 한 번 더 오른쪽 셋, 왼쪽 두 손 같이 하나, 둘, 셋. 오른쪽 오른손 돌리고 왼손 돌리고 두 손 돌리고 둘, 셋, 넷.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발끝을 앞에 콕콕 찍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콕 찍고 모으고 콕 찍고 앞 발끝을 찍어보세요. 콕 찍고 모으고. 자, 오른발 왼발 네 번 하시고 그대로 제자리 걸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발부터 찍고 모으고 찍고 모으고 찍고 모으고 찍고 제자리 걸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발끝 찍고 워킹 여덟 번 쭉 이어서 자, 네 세트 해볼게요. 찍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찍고 둘, 셋, 콕 찍으세요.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찍고 발끝 찍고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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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발을 one step 한 번씩 하고 모으십니다. 이렇게 한 번씩 모으시면 돼요. 자, 발바닥 치지 마시고 발가락을 앞에 콕 찍듯이 옆에도 콕 찍어주겠습니다. 하나, 콕, 둘, 콕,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옆에 발. 자, 왼발 붙여주면서 발가락 끝을 콕 찍어주세요. 자, 왼발 옆에 발가락 끝을 콕 해서 발가락 끝을 자극 줍니다. 하나, 콕, 둘, 콕, 셋, 콕, 넷, 콕, 워킹 그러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에 콕, 둘, 콕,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콕, 둘, 콕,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옆에 콕, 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어서 발끝 찍고 앞에 찍고 또 옆에 찍으면서 같이 연결해서 워킹까지 신나게 한번 다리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찍고 둘, 셋, 제자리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찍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가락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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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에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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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옆으로 one step. 하나, 콕, 둘, 콕, 셋, 콕, 넷, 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콕, 둘, 콕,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에 콕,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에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그대로 숨을 쭉 들이쉬었다가 내쉬겠습니다. 자, 땀이 조금 나려고 해요. 자, 이렇게 유산소 운동 해주시면 혈액순환도 잘 되고 몸이 개운하고 가벼워지겠습니다. 자, 들이쉬었다가 내쉬고, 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